전라남도가 새로운 영문 도시 브랜드 디자인을 개발했습니다. 지난 유월 발표한 민선 팔 기 후반기 비전과 정체성을 담은 OK Now 전남은 새로운 기회를 전남과 함께하자는 의미로 세계가 주목하는 전남, 사람이 모여드는 전남을 만드는 이제 전남시대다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이미지는 오케이의 O를 강조하는 화살표의 그래픽 요소를 통해 전남도의 에너지와 혁신, 미래지향성, 성장하는 전남을 Now의 O를 강조하는 하트 이미지를 통해 협력과 유대, 행복과 공동체, 환대와 긍정의 의미를 시각화했습니다. 박우육 전남도 문화융성국장은 OK Now 전남은 세계를 향해 힘차게 비상하는 전남의 비전을 담고 있다 며 새로운 기회를 전남과 함께 펼치도록 도민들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린다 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필수입니다.